네, 부형부제TV의 형 김창경입니다. 최근에 빌딩 시장에서 빌딩을 매입하시려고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보고 있었던 건물이 팔리거나 팔렸다라는 소식을 가끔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좀 잠잠했던 거래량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상황을 제가 객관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다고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거나 금액이 막 요동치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금액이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100억 정도의 시장에 나왔다가 90억까지 깎인 다음 계약 자리에서 한 5억 정도 더 조정을 한 다음에 85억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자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합리적인 금액으로 건물을 매입을 할 수가 있고, 또 매도자분 입장에서는 욕심만 좀 낮춘다면 그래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내가 팔 수 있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시장은 나름대로 매수 매도의 밸런스가 잘 맞는 시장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자분들도 이런 상황을 인지하시면서 건물을 바라보면 좀 더 좋은 건물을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시장 분위기는 이런 상황이고, 최근에 어떤 건물이 거래가 되었는지 제가 사례 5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20억대 꼬마빌딩 어떤 게 팔렸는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제가 두 번째 사례랑 좀 연결을 시켜서 두 건물의 매각 포인트를 좀 짚어보려고 하거든요. 그 중에 먼저 26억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는데 위치 먼저 보실게요. 네, 이 건물은 화곡역 인근에 있는 건물이고요. 여기 화곡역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 까치산역이 나오는데, 가는 도중에 우회전을 해서 이 넓은 도로로 쭉 따라오면 이 대로변에 있는 코너 건물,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올해 3월 8일 날 계약을 했고 잔금일은 6월 23일 날 치렀습니다. 매매 금액은 26억, 대지 면적은 84평이고 연면적은 222평짜리 나름 좀 사이즈가 큰 건물이다라고 볼 수 있죠. 91년도에 준공이 되었고 엘리베이터는 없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에서는 보증금이 2억 2천만 원이 있었고 임대료는 737만 원이 나와서 수익률은 자그마치 3.7%가 나왔었던, 나름 이 금액대에서는 고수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이 건물을 road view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넓은 도로에 접한 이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는데 나름 좀 대로변에 위치하고 코너에 있어서 또 건물 사이즈도 굉장히 커 보이는 그런 건물이긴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권을 봤을 때 주택이 있고 1층에는 일반적인 식당 같은 게 분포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상권이 좀 엄청 뚜렷하다거나 엄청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지역에 있는 건물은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건물은 꽤 큰 편이고 1층 면이 넓어서 1층에만 하나, 둘, 셋, 4개의 임차가 들어와 있을 만큼 나름 좀 토지 활용도가 좋은 그런 건물인 거죠. 그래서 다시 개요로 돌아왔을 때 이 건물이 26억이고 대지가 84평인데 그럼 토지 평당가가 한 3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된 거거든요. 건물 사이즈도 크고 대지도 넓고 대로변 코너에 있는 건물이긴 하지만 처음에 이 건물이 시장에 나왔을 때는 38억 정도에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32억까지 떨어졌다가 마지막 계약이 됐을 때는 26억에 비교적 저렴하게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싸게 거래가 된 이유를 생각을 해보자면 나름대로 20억대 건물을 검토를 하신 분들은 역세권 인근에 있고 또 상권이 있는 공실 위험이 없는 지역을 선호를 하시거든요. 하지만 이 건물은 역과의 거리도 좀 멀고 대로변에 있긴 하지만 유동인구가 많이 없는 그런 상권이어서 투자를 하기에는 좀 많이 무리가 있었다. 매력적인 포인트는 많이 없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건물입니다. 하지만 이 건물을 매입을 하신 분은 법인이 아니라 개인이 매입을 하셨는데 인근 거주하고 계시는 분이 매입을 하셔서 이 상권을 좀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건물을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매물을 두 번째 사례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례는 위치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지도상으로 보시면 6번 출구가 이렇게 있고요. 최근에 작년 말쯤에 이 GTX가 개통이 됐죠. 네, 이 6번 출구, 이 대로변에서 한 칸 들어간 두 번째 건물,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올해 4월 26일 날 계약을 했고요. 잔금일은 5월 30일 날 치렀습니다. 매매 금액은 38억, 대지 면적은 36평, 연면적은 68평의 건물이고 지하는 없는 지상 3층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1974년도에 준공이 되어서 나름 좀 오래된 구축 건물이다라고 할 수 있죠. 이 건물에서는 보증금이 2억 2,500만 원에 임대료가 980만 원이 나와서 수익률은 아까 건물보다는 좀 낮은 3.29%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road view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거래가 된 사례의 건물은 이제 이 건물인데 나름 1층에 두 개의 점포가 있고 위층에도 공실이 없는 그런 곳이죠. 네, 상권도 봤을 때 여기가 거의 메인 지역, 한 두 번째 메인 정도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긴 해요. 여기 입점해 있는 임차만 보시더라도 좀 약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임차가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건물과 비교를 하자면 첫 번째 건물은 나름 대로변에 위치를 해 있고 건물답게 생긴 건물이 올라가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대지 평당가도 3천만 원밖에 안 하지만 사람들이 비교적 선호하지 않는 화곡동에 위치를 해 있고 역출구도 좀 멀어서 많은 분들이 검토를 하는 대상이 아니었던 반면, 하지만 이 건물은 평당가가 거의 1억에 육박한데도 불구하고 이 점이 공실이 거의 없다라는 점, 또 역출구 인근에 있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다라는 점을 봤을 때 좀 더 일반적인 분들은 두 번째 건물, 이 건물을 선호를 한다라는 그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각자 투자 컨셉이 다르기 때문에 나는 첫 번째 사례가 좀 더 좋은지 아니면 이 두 번째 사례가 좋은지는 내 각자의 기준에 맞춰서 검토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측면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임대료를 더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더 낮게 팔린 사례가 있어서 그 계획이 역행하는 사례다 보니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위치는 송파구 방이역 인근에 있는 건물이고요. 방이역이 이렇게 있고 방이역 3번 출구에서 나오면 대림아파트와 코오롱아파트, 또 한양 3차 아파트가 있는 나름 좀 아파트 단지가 있는 그런 지역이죠. 그 중에서 이 뒤편 라인, 이 라인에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올해 5월 29일 날 계약을 했고요. 잔금일은 6월 13일 날 치렀습니다. 매매 금액은 56억 5천만 원, 대지 면적은 114평, 연면적은 305평의 건물이고 지하 1층, 지상 5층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89년도에 준공되었고 엘리베이터는 없는 건물이에요. 네, 이 건물에서는 보증금이 1억 9,500만 원이 나왔었고 임대료는 1,500만 원이 나와서 수익률은 나름대로 3.4%가 나왔다 보니까 괜찮은 수익률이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금액은 오히려 임대료를 올렸는데 더 싸게 팔린 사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히스토리를 설명을 드리자면, 네, 이 건물은 2021년도에 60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임대료는 1260만 원이 나왔었는데 그때 매입을 하고 나서 1층과 2층 임대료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면서 4년이 지난 지금은 1530만 원까지 올려놨거든요. 하지만 임대료가 300만 원 정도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4억이 떨어진 56억 5천만 원에 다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보면서 역과의 거리가 좀 멀고 상권이 뚜렷하지 않으며 생각보다 매수자분들이 투자를 꺼려 한다라는 점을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그런 매매된 이 건물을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잘 샀냐 못 샀냐의 포인트로 좀 비교를 해보자면 대지 크기와 연면적은 꽤 큰 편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토지 가격이 한 4,900만 원 정도다 보니까 강남 송파권에 있는 다른 물건과 비교를 했을 때 나름 합리적인 금액으로 매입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수익률도 3.4%가량이 나오고 있고 현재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추후에 엘리베이터를 넣었을 때 임대료를 인상할 수 있다는 여지도 있기 때문에 나름 65억 5천이라는 금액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투자를 잘 했다라고 보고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네 번째 사례는 금액대가 좀 많이 커졌습니다. 188억짜리로 왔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강남에서 최근 한 100억에서 200억 사이 건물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뭐 대로변도 아니고 이면도로에 있고 해서 만족할 만한 건물을 찾기가 쉽진 않다라는 점은 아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위치에 있는 건물을 봤을 때 이 건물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200억 내외로 보시는 분들은 아, 좋아하실만 하다라고 생각되는 건물이거든요. 네, 위치 먼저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성북구에서 가장 좋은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성신여대 입구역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성신여대가 이렇게 4호선과 우이신설선이 지나가고 있죠. 그중 이 사거리 코너 여기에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본 건물은 올해 6월 18일 날 계약을 했고요. 잔금일은 6월 30일 날 치렀습니다. 매매 금액은 188억, 대지 면적은 165평의 건물이고 연면적은 557평의 건물입니다. 네, 이 건물은 1990년도에 준공이 되어서 엘리베이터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증금이 5억 5천만 원, 임대료가 4,500이 나와서 수익률은 3% 정도가 나왔었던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보여줬던 그런 건물이다 라고 볼 수 있죠. road view를 보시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거리에서 이렇게 엄청 큰 메디컬 건물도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메디컬 건물이 있고 이렇게 왔을 때 5번 출구 앞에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된 사례인데요. 1층에 기업은행, 2층에 치과, 3층에 내과, 또 피부과, 또 의원이 있어서 나름 이제 기업이 임차하고 있는 메디컬 빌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는 뭐 너무 좋은 곳에 위치를 해 있고 역출구 바로 앞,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죠. 네, 그리고 이 건물의 더 추가적인 장점이라고 했을 땐 보통 이렇게 상업지에 위치해 있고 역출구 바로 앞에 있는 이런 건물들은 주차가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양면도로를 물고 있었기 때문에 뒤편으로 봤을 때 이 도로에 접해 있고 이렇게 주차가 좀 넓게 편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나중에 신축을 하더라도 주차를 뒤로 뺄 수 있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토지의 건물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개요로 넘어왔을 때 이제 이 건물이 대지가 165평짜리 건물인데 그럼 토지 평당 가격이 1억 1천만 원 정도거든요. 지금 강남에 있는 이면도로 3면도 거의 1억, 1억 5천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나름 상업지 역출구 바로 앞 코너 건물이 1억 1천만 원이면 저는 나름대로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남 매물과 서울권에 있는 매물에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은 아, 이런 건물을 봐서도 충분히 좀 메리트가 있었겠다라는 차원에서 가지고 와본 사례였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강남으로 넘어왔습니다. 예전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강남 상업지는 무조건 오른다라고 했었는데 그거에 역행하는 사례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위치 먼저 보실게요. 네, 위치는 역삼역 인근에 있는 건물이고요. 역삼역이 이렇게 사거리가 있으면 이쪽으로 GS타워가 있죠. GS타워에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상권이 나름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 여기까지가 이제 상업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상업지에 위치한 이 두 번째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올해 3월 26일 날 계약을 했고요. 잔금일은 6월 13일, 네, 매매 금액은 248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104평, 연면적은 448평의 건물이고 지하 1층, 지상 6층, 1994년도에 신축을 해서 2017년도에 간단하게 리모델링을 했었던 그런 건물이죠. 이 건물은 승강기가 설비가 되어 있어서 나름대로 위층까지 잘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건물입니다. 네, 그런데 이게 히스토리를 보자면 빌딩 시장에서 가장 호황기였고 가장 고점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2021년도, 2022년도 이때쯤에 매입을 한 건물인데 이 당시 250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4년이 지난 지금 취득세나 이런 거를 모두 합하더라도 오히려 마이너스인 248억에 다시 재매각을 한 사례인데 스펙적으로 봤을 때는 평당 한 2억 3천 정도의 상권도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나름 마이너스가 없는 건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road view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가 GS타워고요. GS타워에서 이쪽으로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여기가 첫 번째 건물이고 여기 두 번째 건물에 위치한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나름 상업지에 위치해 있지만 오히려 마이너스를 보고 팔았던 이유를 설명을 하자면 바로 옆에 있는 이 건물은 나름 한 8층 정도로 올라가 있고 높게 올라간 그런 건물처럼 보입니다. 이 건물부터는 높이가 거의 똑같이 올라가 있는 건물들이 즐비를 해 있죠. 상업지긴 하지만 최고 높이가 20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가 거의 한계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업지면 건물을 높게 지어서 높게 지은 만큼 건물 사이즈가 커지고 거기서 임대료가 발생이 될 수 있는 건데 이 건물은 500평 정도가 거의 max이기 때문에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한계가 있었던 거죠. 250억에서 더 올리기가 쉽지가 않고 4년이 지난 지금 오히려 2억 다운되어서 248억에 팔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수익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 건물의 수익률은 1.9% 정도가 나왔어요. 강남에서 수익률이 잘 나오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4년이 지난 지금 250억에서 248억으로 떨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다시 저점이 다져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더 이상 강남은 더 떨어지진 않고 이 정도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좀 시사하기 위해서 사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렇게 총 5개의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근에 매수자분들이 건물을 내가 매입을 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금액이 네고가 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매수자와 매도자가 잘 협치를 했을 때 좋은 합리적인 금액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의 포인트는 열심히 발품을 판다면 좋은 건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사례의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빌딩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매매 사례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전 다음 달에 좀 더 신박한 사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